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하나님이 아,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드리는, 어, 이 새벽 기도의 시간, 예배 시간은 우리 생애에, 어, 한 번밖에 드릴 수 없는, 어, 그런 예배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에, 우연히 부르신 게 아니라 완벽한 계획을 가지시고, 어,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구원을 창세전에 미리 계획하시고 아셨고 또 완벽한 준비를 가지시고 부르셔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은 우리 인간이 누려야 될 완전한 축복이죠. 영원한 축복입니다. 누구도 빼앗아갈 수가 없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인간에게 주신 가장 완전한 축복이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어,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는 그 권세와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 장에 보니까 이 축복을 언약을 놓침으로 상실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인의 후손의 언약 회복하는 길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십이 장을 보면, 어, 먼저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완전하신 계획과 축복이 무엇일까? 먼저 하나님은 우상 숭배하는 아브라함 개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부르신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가셔서 불러내셨죠. 이게 복음입니다. 종교는 우리가 다 열심으로 진리를 향해서 찾아가지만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구원해 주신 내용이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당시 아브라함은 우상 숭배하는 배경, 저주와 재앙과 심판의 자리에 있었죠. 이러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가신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인생에서, 현실에서 건져내 주신 거죠.
하나님이 주신 구원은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 문제까지 해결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축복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의 가족과 자손을 축복하시겠다는 말씀이죠. 가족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개인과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후대들을 살리는 데 있습니다. 복음은 생명이죠. 영원한 생명이 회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자꾸 번져나가게 되죠. 생명은 누구도 막을 수가 없는 겁니다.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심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족 구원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열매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은 민족 구원의 축복, 그리고 세계 구원의 축복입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복의 근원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존재 자체를 축복하셨죠. 그러나 문제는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믿지 않고 환경을 쳐다보고 사람을 쳐다보면 이 축복이 있는 줄도 모릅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불신앙하게 되고 또 우리 편에서 노력으로만 인생을 살게 되고 결국 실패를 맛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보니까 말씀을 따라갔고 그 나이가 칠십오 세로 시작했거든요. 어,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언약을 믿는 믿음은 순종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십니다. 자, 두 번째로 오늘 생각해 볼 것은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렀는가입니다. 갈대아 우르, 우상 숭배하는 그 상황에서 부르신 겁니다. 여전히 자기가 주인된 세상 나라, 자기 나라에 살고 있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부르신 것이죠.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을 떠난 문제에 빠져있던 그런 삶을 살고 있을 때, 노아 시대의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고 있을 때죠. 바벨탑을 쌓는 사람들과 같은 인생관을 가지고 살고 있을 때, 한마디로 불신앙 가운데 있는 아브라함을 부르신 겁니다. 왜 불러주셨죠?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일 장 십 절에 보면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 그래서 신령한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불러주신 겁니다. 우리가 언제 이러한 아브라함과 같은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죠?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벽한 계획과 축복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믿고 확신할 때 우리도 이 축복을 실제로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칠 절부터 구 절에 아브라함의 신앙이 나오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단을 쌓고 예배합니다. 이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성경이 말하고 있죠. 어, 또 네 번째로 십 절부터 이십 절에 아브라함의 불신앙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과 목적을 깨닫지 못했을 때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불신앙이 나옵니다. 어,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아내로 맞이했는데 가장 좋은 조건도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는 불신앙할 수 있는 걸림돌이 되죠. 아내를 보고 누이라고 하면 살 줄 알고 그렇게 속이잖아요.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과 목적을 쳐다보지 않고 환경을 쳐다보았을 때 애굽으로 어, 실패의 자리로 내려가게 되죠. 어, 상황과 형편을 쳐다보면 어쩔 수 없이 에, 계속적으로 불신앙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상황을 보고 불신앙하고 타협합니까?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과 준비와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부르셨다는 사실을 잊어버릴 때, 믿지 못할 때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냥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는 거 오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이 회복된 사람에게는 완벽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 때문에 상황을 보고 불신앙하고 타협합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또 부르심의 이유와 목적을 모를 때죠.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성령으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창조의 능력을 가지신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창조의 능력은 없는 것에서도 있게 하시는 능력이죠. 오병이어의 축복과 죽은 나사로도 살리는 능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불신앙했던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계시죠. 십칠 절부터 이십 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오히려 바로가 재앙을 맞고, 어, 다시 아내를 돌려주고 그 모든 소유를 돌려줘서 내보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축복하시는 겁니다. 오늘 십이 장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십이 장을 읽을 때마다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가셔서 불러내신 겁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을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언제 실패하죠? 우리를 향하신 부르심의 이유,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과 준비하심을 믿지 못하고 확신하지 못할 때 상황과 환경을 쳐다보고 불신앙할 수 있다. 불신앙하게 되면 결국 계속 염려에 빠지게 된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받은 축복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축복, 영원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임마누엘의 축복이 회복되고 누려지는 가장 복된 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처럼 어, 불신앙 가운데 있을 때, 우상 배경, 저주의 배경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명하셔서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이 축복이 우리의 믿음 안에 실제가 되게 하시고 임마누엘의 축복으로 역사하시는 그 은혜가 오늘 하루도 충만하게 누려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모든 불신앙이 무너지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계속 기도하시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